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영주입니다.
에, 오늘 이용주님과 함께합니다. 온 나라가 돌격 현장이고 전체민이 돌격대인 나라가 바로 북한입니다. 철도 돌격대원 출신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는 돌격대는 석도전 청년 돌격대, 당원 돌격대, 문화예술 부문에도 무슨 돌격대가 하나 있어.
음,
그리고 더 웃기는 건 과학자들도 돌격대다. 이건 새로운 김일성 족속의 지시만 내려오면 무조건 돌격대부터 뭐.
음,
근데 철도 돌격대가 있다는 말은 들었어도 철도 돌격대원이었던 사람을 만나본 적은 내가 없거든.
음. 아, 그래요?
어, 어, 어.
음, 똑같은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정일이 그 평양 시내를 빠른 시간 안에 이제 아파트 건설을 한다.
응, 응, 응. 어, 광복거리 통일거리 막 나갈 때.
예, 예. 그때 광복거리 때부터 철도 돌격대가 생겼다고 들었거든요.
어, 근데 광복거리 그쪽에 철길 넣는 일도 없는데, 어,
어, 아니지. 영목이 철, 철, 철도 돌격대고 저희는 건설했죠. 아파트 건설했죠. 평양시.
철도 부문에 종사하는 청년들로 돌격대를 모았구나.
네, 이 사람들도 이제 뭐 북한에서 뭐 저수지 만드는데 거기도 이제 가고 댐 건설하는데도 동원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철길 주로 짓는데 많이 동원되기는 하죠.
음, 음,
이번 이무가.
음, 음,
근데 그때 당시는 이제 평양시 건설하는데 많이 동원됐죠. 저는 이제 광복거리랑 통일거리랑 나눠서 지었을 때 저는 이제 통일거리에 낭랑구역의 통일 다리 이제 통일거리 다리 딱 지나면 이제 왼쪽에 왼쪽에 이제 이십 층짜리 아파트 세 개 있거든.
음, 음, 쪽에, 음, 음,
그거 다 철도 여단에서 지은 거예요.
음. 아, 철도 돌격대 여단에서.
예, 예, 예.
이 철도 돌격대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
아니, 그러니까 평양에 총국이 있고, 예, 뭐 서부 총국, 북부 총국으로 나뉘어 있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음, 천국, 철도, 응, 응,
저는 이제 북부 총국에서 북부가 청진이거든요.
음,
청진철도국 산하에서 나 또 분국으로 해가지고 남양 분국으로 해가지고 예, 그래서 나갔었죠.
음, 음. 근데 돌격대원은 어떻게 뽑혀나갔나?
아, 이게 또 사연이 있어요.
어,
제가 졸업했을 때 그 당시에 팔십 년대 말인데 그때도 김정일이 뭐지?
그때 다시 했으니까.
집단 진출 그, 예, 예, 맞아요.
음, 지시. 심심하면 내려, 그 새끼는.
하여튼 그런 자기가 즉흥적으로 어디에 뭐가 노력이 필요하다면 다 뭐 북한 사람 다 제 사람들이니까 자기 부속, 부속품들이니까.
음. 그렇지, 자기 노이니까. 음,
예. 근데 그때 이제 집단 진출이 어디에 떨어졌냐면 제가 살던 그 온성군에 정치범 교화소가 있었어요.
음. 어, 온성군 정치범 교화소가 하나 있었어.
예, 예, 산성구에 이- 있었거든요.
어, 음,
근데 거기를 이제 다 냈어요. 죄인들을 다 내고 그 냈던 자리에 사이오 담배 농장을 만들었거든요.
음. 아, 필승.
예, 예, 그 군대들한테 보급하는 담배.
백, 백승인지, 그 담배, 어, 근데,
그때 저희 졸업할 때였는데 함경북도 내에서 그 좀 이제 만만한 사람들 가족별로 모아가지고 농장에서 다 뽑아서 이제 거기다 밀어 놓은 거죠.
어, 음, 담배 농장 진출을 했구만.
예, 그러니까 강제로 이주시킨 거죠.
응, 강제로.
예, 한 개 농장에서 뭐 몇 가족씩, 뭐 열 명, 열 명, 스무 명, 스무 명 이제 가족씩 해가지고.
음, 음, 음,
근데 저희도 그때 졸업반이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 집단 진출에 걸려서 사이어 담배 농장에 그 뭐지, 떨어진 거예요.
음. 담배 농장까지 집, 집단 진출할 정도면, 자,
아, 우리는 약가예요. 제대군인들도 엄청 거김에 그 집 막 허술하게 지어가지고 똑같이 뭐 몇 세대, 한 천 세대 넘어 지었던 것 같아, 제대군인들.
음, 음, 음,
제대군인들 다 걷어놓고 거기 또 많은 여자들 막 농장 여자들 막 붙여가지고 결혼하게 하고.
음. 집단 진출시키곤 또 그것들이 달아날까봐, 일을 안 할까봐 장가를 보내서 생활을 안착시켜야 된다고 해서 또 조국에서 여자들 또 뽑아서 보내. 북한 김일성 족속의 노력, 노력 정책이요.
그렇죠. 그래서 거김에 집단 진출에 걸려서 갔는데, 그러니까 이사 오고 이사 나가고 막 그러니까 어수선하잖아요.
아, 음,
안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 그 집단 진출에 우리 졸업반에 다 걸렸는데 또 뭐 간부 자녀들은 다 뽑, 다 뽑, 에, 빠지고 진짜 힘이 하나도 없는 노동자 자녀들만 이제 가는데, 제가 이제 딱 가서 있어 보니까 사람 있을 곳이 아닌 거예요.
음, 빠지고, 음, 음, 담배 농장까지 갔댔나?
예, 갔댔어요.
아,
갔는데 <clears throat> 담배 농장 건설대 갔죠.
어, 건설대.
건설대. 예, 건설대 갔는데, 야, 이 사회에 금방 진출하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뭐 바, 바람막이 되어줄 수 있는 직장도 부실하고 금방 세워진 곳이니까 그 어중이 떠중이들이 다 모인 곳이잖아요.
음, 음, 그렇지. 어,
제일 무서웠던 게 뭐냐면 창문, 비닐로 만든 창문을 밤에 이렇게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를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뜯고 들여다보는 그게 너무 무서웠어요.
응.
그곳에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십 년 이상 군대 복무하고 온 사람들 그 고란에 쓰러졌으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도, 거기서 도망쳤거든요.
음, 아,
도망쳐가지고 집에 와 있었어요. 뭐, 엄마 나는 거기가 뭐 있겠다.
응,
그래서 엄마가 물어봐서 내가 이러이러한 사정을 얘기했더니, 그러면 그거 이제 문건은 다 거기에 쥐고 있잖아요.
음, 음,
서류를 빼와야 되잖아요.
음. 문건부터 먼저 가니까 사람보다.
예, 사람보다. 그래서 이제 저희 엄마가 아는 분 통해 가지고, 예, 저희, 저희 아는 분한테 저희 외삼촌이죠.
어,
외삼촌. 큰 외삼촌이 그때 그 사여 담배 농장에 있었거든요.
음,
제 서류를 뽑은 거예요.
아, 아, 그게 사로청 이동증, 노동 이동증 다 심지어 배급 이동증까지 식량정지증명서까지 다 가는 거야.
음, 진짜 아슬아슬하게 진짜 뽑아냈어요. 제 서류를 뽑아냈는데, 지금 내가 우리 엄마한테 굉장히 감사한 게, 나는 우리 엄마가, 제 엄마가 그냥 저랑 성격이 다르거든요.
음, 음, 음,
굉장히 그냥 이제 조용하고 말수가 없고 그냥 자식 문제도 그냥 음, 나라에서 보내면 땡 그저 그 끝이 나는 엄마인 줄 알았거든요.
음, 음. 고정한 엄마로구나.
예, 근데 서류를 빼기 전에 나를 단련대 이제 걷어온 거예요.
음,
일하러 안 나오니까 내가 보이콧 했거든요. 안 하겠다고.
그렇지.
그러니까 얘네가 내가 안 나가니까 어느 날 무슨 거기에 무슨 사루청 비서라는 친구가 우리 집에 문 두드리면 나 이름 불러서 나가니까 왔다 그래서 따라갔는데 나를 단련대 처녀더라고요.
어,
근데 아침마다 일어나서 무슨 막 달, 무슨 단련한 다음에 뛰는데 거기에 나 같은, 그러니까 그 북한 기준으로 봤을 때 생각이 불량하고 건전하지 못한 사람 도적질하러 들어온 사람도 있고.
어, 어. 그렇지. 음, 음.
근데 뭐 아침에 새벽에 다섯 시 반 일어나서 막 그 한 바퀴를 그 단련대를 돌게 하는데 구호가 너무 비, 빈정상하는 거예요.
<laughs> 구호가 뭐게?
어. 사상 단련, 사상 개조.
어,
아니 나는 뭐 사상 단련할 것도 없고 사상 개조할 것도 없는데 거기서 빈정이 탁 상해볼까 나 이게 못 있겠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하룻밤 딱 자고 일어났는데 저희 엄마가 데리러 온 거예요.
어, 어, 음,
물론 공식적인 루트가 아니지. 엄마가 딱 와가지고 이제 형제야, 엄마가 서류를 뺐다.
어,
그러니까 그냥 가자는 거예요, 나보고.
어,
그래서 엄마 나 여기서 어떻게 가냐니까 내 따라 가자 해서 엄마가 같이 거기면서 이제 걸어서 한 다섯 시간을 걸어서 내려왔어요.
어.
예.
아이고,
그 우리 엄마 그 용기가 너무 그때 내가 엄마를 다시 보게 됐죠. 아, 우리 엄마한테도 자식을 위한 저런 사, 사랑이 있구나.
음, 음,
그래서 엄마하고 그렇게 와가지고 서류 가지고 제가 이제 다른 직장에다 놓은 거죠.
음,
그래서 그 직장에서도 내 자전거 이제 이렇게 들어보고 빼온 거라니까 서류를 다른 데서 빼왔다니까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옮겨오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무서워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엄마가 물어보더니 그러면 어, 돌격대 자리가 있는데 임시, 그러니까 이제 그 내 때문에 소란할 거 이제 감안하고 거기 가 있어라 해서 제가 이 년을 계약하고 갔거든요.
음, 어, 어. 청년, 저 철도 돌격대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예, 예, 저, 그래서 그때 엄마가 농사도 모자라고 배급도 안 주고 해서 그 돼지 한 마리 팔아서 식량을 이제 일 년 먹을 식량, 가족들 식량을 이제 만들기로 하고 키운 돼지인데 돼지 다 팔아서 양권 지금 생각하죠?
어, 어, 양권.
예, 양권을 바꿔서 올려 보내고
그때까지만 해도 양권이 좀 그래도 유용했지.
도, 그 지방에서 유용하지 않은데 평양에 가니까 유용하더라고요.
응, 평양에 가니까.
그 뭐지?
응,
그 빵 있잖아. 새까만 빵, 밀가루 빵.
응, 응. 그 빵 한 쪽 써는 것도 그 구람시에 맞게끔 양권을 딱 내야 살 때가 그때 평양시입니다.
음.
음,
야, 근데 지방에서는 한 번도 머리 털나서 구경한 일 없는데 거기 가니까 그런 게 양권 가지고 바꿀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음, 어.
수도는 이런 거구나.
그러니까 너는 정식관계 북부철도, 철도 총국 산하의 철도 돌격대.
천국. 어, 하나, 예, 본국으로. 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좀 정규적인 돌격대보다는 좀 덜 셌죠.
음, 음,
어, 그리고 직장에서 못 나간 사람들이니까 아는 사람들도 많고 이래가지고 막 낯설고 이런 건 없었죠.
음.
근데 이제 뭐 지방 총골에서 살다가 내가 거기를 이제 가가지고 거기서 사고 쳤어요. 무슨 사고 쳤냐면 거기 역전 딱 내리면 쌍둥이 빌딩인지 호텔인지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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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수를,
내가 그거를 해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예, 근데 차들이 다 이제 못 가고 선 거죠. 그래서 내가 교통경찰 새파란, 예, 그 경찰한테 썩어지 욕 처먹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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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어디 시골에서, 어, 고려 호텔인가?
아이고, 고려 호텔 아니요? 어, 고려 호텔이겠다.
걷는 길 건너다가. 그래서 그 사람들 막 쪽팔려서 숨고 나는 나대로 그, 그 교통경찰 앞에 가서 이렇게 욕 먹고, 야, 너 어디서 나왔어?
어, 음,
그, 나 왜, 에, 나 왜 욕 먹는지도 모르고 혼나고.
교통안전원한테, 응,
이 경찰이 차들이 다 너 때문에 여기 지금 다 서 있다고 그랬던 기억도 나고. 그래서 첫 입성해서 그래서 소문이 젠, 어, 띠란 애, 띠란 애가 온성에서 올라왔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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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띨띨한 애가,
어, 그래서 소문이 났었거든요. 예, 오면서 쟤 때문에 숱한 사람들이 쪽팔렸다고. 그 때문에 어디 그걸 해보냐고, 그게 몇 층인지 몰라서 해보냐고 그래가지고 난 너무 신기한 거예요.
<laughs> 어, 그, 진짜, 어,
뭐 생에 태어나서 실물로 아파트 그렇게 높은 거 처음 봤거든요.
네 고향을 떠난 것도 처음이고, 예.
음, 처음이고. 내가 그 직장이 이동 때문에 그런 일이 없었다면 평양에 갈 일도 없고 처음이었죠, 거기가.
어, 야, 그러면 철도돌격대에 가서 무슨 일을 했나?
무슨 일을 했냐면 제가 이소대에 있었는데, 어, 우리는 그 내가 갔을 때는 이제 이미 골조가 다 되어 있는데 올라가가지고, 예, 뭐지, 그 딸딸이에다가 세멘트랑 모래랑 부어가지고 그, 그 무슨 기중기 같은 게 조그만 기중기 같은 게 내려오면 거기다 삭도처럼 이렇게 부어 뭐, 예, 그럼 그것도 이렇게 이십 층까지 옮겨다 주고, 그러니까 우리는 밑에서 이렇게 자재를 공급해주는 그런 거, 그런 일을 했었죠, 이소대.
어, 음, 아, 아파트, 그, 음, 음, 어, 거기다 뭐, 뭘 발포였는 거. 응, 응,
그리고 내가 나이 좀 어려가, 어리니까 선동원 시키더라고요.
응, 어.
그래서 선동원도 하고 그랬, 그랬던 기억이 나요.
힘, 일은 힘들지 않던가?
힘들죠. 밤 늦게까지. 그리고 계속 야근, 야간 작업하고.
어, 야간, 조기 작업, 기본 작업, 야간 작업. 이게 연속이 돌격되거든.
음. 요- 요만한 딱 알루미늄 식기에다가 밥을 꽁, 꽁꽁 딱 요만큼 주는데 밥 이렇게 큰 숟가락 딱 다섯 번 딱 뜨면 하나도 없거든요.
응. 아이고.
그러니까 배고프니까 집에서 펑펑이 가루 올라오고 양피 올라오고 그거는 못 살죠, 배고파서.
아, 야, 이게 북한입니다. 숫탄이라 청장님들 돌격대로 끌어내고는 밥은 국가에서 먹여야 되는데 그렇게 조금씩 줘서 군대에 자식을 보낸 가족도 돌격대에 자식을 보낸 가족도 진짜 사는 게 사는 거 아니야.
그쵸.
그렇게 놓고 보면.
그렇죠. 그 뭐 세수하는 그 뭐 공간도 조그만 데 들어가가지고 춥고 따뜻한 물도 하나도 없고 겨울에도 막 새파랗게 파랗게 떨면서
음, 그렇지. 음. 야, 가설 숙식, 가설 거기서 잤겠구나.
예. 거기서 자는데 비, 비 오는 날, 야, 난 진짜 이제 보니까 생각이 너무 비 오는데 전기선이 뚝 떨어진 거예요.
어, 어, 어.
같은 호실에 있던 언니, 언니가 그거 전기선 이렇게 딱 잡고 전기 붙은 거예요. 사람 파다닥 파다닥 떠는데 기억이 안 나.
아이고,
어떻게 하면 떨어질까? 그래서 제가 바깥에 막 사부 들고 들어와서 있잖아요.
어, 어, 정신 참.
전기소를 이렇게 막 챘지 않아요? 이 언니가 피를 그때 너무 많이 빨려가지고 막 새파래서 한 일주일 누워 있은 것 같아요.
아이고,
그러니까 시설이, 그 우리가 자는 시설이 진짜 임시에 아주 임시, 아마 대한민국에는,
아, 에, 임시 가설 그거지. 합판 똑똑 올려놓고 한 거.
그쵸, 이, 없을 거예요.
그때 그런 거 많았어.
대한민국은 아마 그 보고 축제도 없을걸.
음, 음, 음.
어, 산에서 막 사는 사람도 그런 집에서 안 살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또 지금도 당혹한 게 뭐냐면, 그, 난 그때 도적질 처음 해봤어요.
음,
난 한 번도 도적질 해본 적이 없는데, 그때 처음 해봤어요. 어, 왜 도적질 했냐면, 이게, 어, 대대마다 이제 세멘트를 공급해 주잖아요.
음, 어, 어,
근데 이제 자기 그 오늘에 얼마만큼 해야 되는 양이 다 있어.
예,
내가 경비 서는 날인데, 그 세미, 세멘트를 경비 서는 날인데, 그 온밤 그 경, 세멘트 옆에서 경비를 서야 돼요.
음, 음. 경비 서야 돼. 거기 옆에서 호양 훔쳐가.
응. 훔쳐갔어.
어, 어,
평양대대가 옆에 있었는데, 아니, 올라가니까 한 삼분의 일이 없어진 거예요.
어, 그럼 네가 책임지지.
나 책임지가 죽었지, 맞아 죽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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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난 어떻게 고스란히 또 옆에 창고 가서 훔쳐왔지.
또 훔쳐가지.
아마 내 생에 처음으로 마지막으로 그거 내가 훔쳐본 것 같아.
아,
세멘트를 온 밤 훔쳐서 올려놓고, 그리고 우리 문 앞에서 내가 딱 자서 누가 훔쳐갈까 봐 눈도 안 감겨져.
음, 음,
그리고 그 내가 이제 그 리아카 자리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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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운우라고 있잖아.
아, 맞다가 절대적인 자제는 작고, 그러니까 과제는 또 분명하고 서로 훔칠내기라거든.
빗자루 가지고 쓸고 난리도 아니야. 음, 그렇지. 서로 훔칠래.
그러면 그 공사하는 과정에 사고 같은 건 많았나?
많았어요. 무시, 그러니까 이, 지금 내가 여기 한국에서 살아, 오래 살아보니까 아파트들도 짓고 하는 게 아주 현대적으로 짓잖아요.
응,
그러나 일부러라도 있잖아요.
응,
내가 이제 경험할 수 있는 거리에서 가서 보거든요.
응.
나도 거기 이 년 있었으니까, 북한에서.
그렇지, 그렇지.
어, 거기는 순 있잖아요.
대한,
어, 그냥 원시시대처럼 아파트를 올리거든요.
그렇지.
아, 내, 응, 등짐으로 올렸어요.
등짐으로 올리고, 그죠? 등짐으로 못할도 다 등짐으로 올려.
등짐으로. 어, 그 대리석, 대리석도, 야, 그 몇 킬로, 한 이십 킬로도 실이 되는 것 같아.
우린 유리까지 다 지고 올랐어.
대리석을 두 장씩 이렇게 메고 이십 층까지 올라갔다니까.
어.
등이 다 까지고, 그 우리 대대에서는 안 죽었는데 옆에 대대 같이 일하던 사람이 죽었어요.
아이고. 음, 음.
그 자재로 올라가는 또 뭐 기계도 안 올라가고 그 위에서 이렇게 잡아당겨요.
아, 어, 어, 어.
막 밧줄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자재가 올라가다가 위에 사람한테 힘이 붙이니까 이렇게 놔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 도레, 맞아, 도레라, 도레라.
어. 도래라 달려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 그거 우리 많이 해봤지.
어, 도레라. 그 도레라가 뚝 떨어지면서 그 밑에 있던 사람이 산산 조각이 나버린 거지. 아들, 남자가. 그래서 그 부모들이 막 울면서. 근데 나는 진짜 북한 사람들이, 나도 북한 사람이지만 그, 그 한마디 그 한거도 못하고 내 새끼 죽었는데도 가지지도 못하고 막 울면서 진짜 날 여기처럼 났으면 난리 났겠네.
음, 음.
내 아들 살려내라.
아, 그럼.
한마디도 못하고.
아, 북한은요, 수령이 제시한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길에선 살아도 용광, 죽어도 용광 딱 이렇게 됐어.
어. 그러니까 그렇게 불쌍하지 사람이 그렇게 그런 거 보면서 야 나는 죽지 말아야 되겠다 저렇게 그런 생각했던 기억이 많이 나.
어,
그리고 그때 그 군인들이 짓던 공병국에서 짓던 아파트가 이십 층짜리 허물어졌어요.
음, 아, <laughs>
십 분도 안 되대.
쫙 무너진 거지.
예.
그 이월달이요.
예, 맞아요. 그때요.
어,
나도 봤어요. 거기 군사권에 저 저녁에 거기를 찾아가 봤거든요.
음. 그 이월 십육일 딱 전후에서 그렇게 그 일이 벌어졌거든.
예, 맞아요. 근데 그 지하에 그 무슨 지휘부도 있고 병사들이 자는 데도 있었대요.
응. 그렇지.
그러니까 숱한 사람들이 죽었죠.
음.
밤에 일하던 사람들은 그 시간에 다 자는 시간이었으니까 그게 낮에 허물어졌거든요.
근데 그때 십일호 병원 문수거리에 있거든.
음.
그 십일호 병원에 야산 하나 다 차지하고 있는데 그 야산이 거기서 부상당한 군인들이 꽉 맸댔어.
음.
그리고 병사들을 위한 그, 구, 그 원호 물자를 다 냈어.
근데 또 지방에서는 군대가 군대 아파트 공병국이 무너진 거 모르고 아파트는 무너졌는데 내 새끼들 보낸 분들은 우리 엄마도 막 편지를 막 만자 죽었나 살았나 뭐 한국처럼 전화나 있나 공식적으로 물어볼 수나 있나
어. 음. 음. 어. 아. 이, 이런 나라가 북한입니다. 지금도 북한은 그저 요새 노동신문도 다 총지문하자, 총돌격하자, 전체 북한 인민이 돌격대인 나라이기 때문에 그런 아주 비상식적이고 전시에 맞먹는 그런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거든. 이 돌격대란 게 언제부터 나온지 알아?
안, 잘 모르겠어요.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나왔어.
아, 이게 역사가 깊구나.
김정일이가 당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 문화의, 문화예술 담당 지도원으로 들어가면서부터 사대 혁명가고 피바다 한자이라는 혁명, 그 다음에 성황당, 그 다음에 뭐야 꽃파는 처녀, 이거 할, 할 때부터 이 돌격대가 나왔거든.
음. 아,
제작 돌격대가.
아, 야, 말 붙이기 탓이구나. 다 돌격대구나.
어, 용, 이 용화만 가구 만들 때부터 돌격대야. 그래서 칠십이 년 이후에 평양시에 다니는 모든 무계도들의 피바다 돌격대, 한자이라는 혁명 돌격대, 꽃파는 처녀 돌격대, 듣도 보도 못한 그런 그거를 모든 무계도 전체에 그리고 다녔거든. 그러더니 그 다음엔 또 제깍제깍 당원 돌격대가 나오더니 그 다음에 속도전 청년 돌격대가 나오더니 의료부문 돌격대, 과학자 돌격대, 철도 돌격대, 광산 돌격대, 온 나라 군을 제한 모든 인민을 돌격대에 딱 묶어놓은 거야.
공짜로 그냥
공짜 노력이지. 밥만 먹여주고 돌격대 나가서 로임은 받았나? 생활비는.
그 받은 기억이 나긴 나는데 얼마 못 받았던 것 같아요.
응.
그거는 그냥 한번 나가서 고구마 한번 사 먹으면 그냥 땡인 것 같았던, 같았는데.
어. 어. 저 돌격대가 천구백칠십 년대 초부터 오늘 오십 년 동안 돌격 복마전을 벌면서 여기까지 온 나라야.
돌격대가 없으면 또 형성이 안 되는데.
음, 형성이 안 되는 나라야. 그 돌격바람에 북한의 육십 년대까지 정상지역이었던 모든 국가 시-, 경제 시스템이 다 파괴됐어.
음,
모든 교육 시스템이 다 허드려졌어. 그리고 주민 감시 통제 시스템이 이상하게 번졌어. 이게 오늘이 북한을 만들어 온 역사야.
그쵸. 돌격대가 북한을 많이 만들었죠.
음. 돌격대가 오늘이 북한을 만들었어. 오늘 북한 돌격대는 그가 당원 돌격대든 속도전 돌격대건 철도 돌격대건 무슨 돌격대든 관계없이 돌격대원이자 도둑놈이야.
그쵸. 도둑질할 수밖에 또 없어요.
자제는 안 주고 자력갱생 돌격대입니다. 몽땅.
자력갱생이라는 게 도둑질하라는 거예요.
음. 북한 주민들 이 돌격대 생활 강제적으로 도적, 도적질을 해야 되고 그 돌격에 들어가면 조기 작업, 기본 작업, 야간 작업 도표 쫙쫙 올라가면서 하잖아.
음, 저 경쟁 붙여놓으니까.
음. 경쟁, 사회주의, 예, 다 경쟁 붙여놓고 빨간 선, 파란 선 그리며 올라가잖아.
뭐 대대별, 중대별, 소대별 경쟁 붙여놓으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이 악의적인 거야, 이거 다. 사람을 아예 쥐짜서 지금 저 체제를 유지해오고 있고. 우리가 북한이 자유화되는 시점에 이거는 자연히 없어질 거야. 이 돌격대 바람이 그 순간에 다 없어질 거야.
그렇죠. 없어지, 없어져, 마땅히 없어져야 되고.
음,
음, 나는 이제 통일돼서 김정은이를 이제 심판대 위에다 딱 올려놓으면요.
음, 음.
그냥 북한 사람들이 겪었던 이거를 조목조목 다 따져서 걔가 늙어 죽을 때까지 따져서 그렇게 죽게 만들고 싶어요.
김일성 족속만을 위한 그 돌격대와 그들이 벌려놓는 기상천외한 자력갱생 도적질, 이걸로 응축되어 있는 이 비상식적인 노력동원 집단인 노예 집단인 이것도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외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장장 팔십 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 북한 인민이 진정한 자유해방을 위해 공포를 딛고 힘을 모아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몰아냅시다. 그 길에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